안녕하세요, 한대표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국내 최저가로 구성된 9종류의 PC를 소개해드리면서 2025년 트렌드를 선도할 세상 제일 예쁜 어항 에디션 4종류도 소개해드리는 특별한 시간입니다. 한 대표에서 판매하는 모든 PC에 적용 가능하며 단 옵션 클릭 한 번으로 감성 넘치는 나만의 PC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PC는 더 이상 단순한 도구가 아닙니다. 가정마다 하나씩은 있지만 여러분만의 특별한 PC는 아직 없지 않으신가요? 요즘 대세는 바로 이겁니다. 멋진 데스크 테리어 나도 갖고 싶다. 많은 분들이 이제 평범함을 넘어서 나만의 독창적인 PC 디자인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동안 한 대표에서도 어항 에디션을 제공했지만 선택지는 제한적이었어요. 하나의 모델에 딱 한 가지 에디션, 심지어 에디션이 없는 모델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나만의 특별한 PC를 만들기 위해 이리저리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이 영상 하나면 다 해결됩니다. 그럼 한 대표가 준비한 국내 최저가 PC 모델과 어항 에디션 4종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PC 모델부터 소개해드릴 텐데요. 모든 모델은 국내 최초 국내 유일, 고객 과실 포함 3년 무상 AS가 적용되며 모든 모델은 5만원 추가 시 윈도우 설치, 윈도우 드라이버 완벽 세팅, 국내 최초 그래픽카드 팬 조절 및 오버클럭으로 게임 성능 10% 향상, 또 국내 최초 윈도우 전용 파티션 설정으로 PC 속도 최적화까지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받으셔서 전원만 켜시면 됩니다. 소개해드릴 1번, 2번 PC는 25,000원 상당의 발렉스 프리미엄 배송을 만원만 추가하시면 이용 가능하며 3번 PC부터는 무료로 지원해드리니 던지는 택배가 아닌 다음날 도착하는 퀵으로 안전하게 받으시길 바랍니다. 모니터, 마우스, 키보드 등도 PC 구매 시 옵션에서 국내 최저가로 같이 구매 가능합니다. 구매를 원하시면 영상의 첫 번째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2월 1번 설날 PC입니다. 스펙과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세한 리뷰 영상은 첫 번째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사무, 주식, 4K 동영상 시청은 물론이고 롤, 발로란트, 메이플, 던파, 스타, 서든, FC 온라인 같은 국내 인기 온라인 게임도 풀옵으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2월 2번 생태교란종입니다. 스펙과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세한 리뷰 영상은 첫 번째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1번 설날 PC로는 살짝 힘든 게임들도 쾌적하게 구동합니다. 로스트아크 상호, 카오스 던전에서 평균 80프레임, 오버워치2 중간 옵션에서 평균 160프레임, 배그 렌더링 크기 90, 국민 옵션에서 교전시 130프레임 나옵니다. 1월 월간 견적보다 가격을 만원 내렸습니다. 2월 3번 1660 슈퍼 PC입니다. 스펙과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업무와 게임 모두 가능한 하이브리드 PC로 어도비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 프리미어 프로 같은 작업용 소프트웨어도 원활하게 실행됩니다. 동영상 편집과 이미지 작업을 배워보려는 분들께 최적의 선택입니다. 리니지, 리니지2 및 옛날 국산 게임이나 휴대폰 게임을 원활하게 구동시키며 게임 자체 성능도 이번 생태교란종보다 높아서 오버워치2, 디아블로4, 배그도 높음 옵션으로 원활하게 플레이 가능합니다. 2월 4번 로물루스 제로입니다. 스펙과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세한 리뷰 영상은 첫 번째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디아블로4, 오버워치2, 검은신화 50까지 다 풀옵으로 구동 가능하며 한 대표가 채널을 걸고 추천드리는 유일한 모델입니다. 2월 5번 4060 PC입니다. 스펙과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세한 리뷰 영상은 첫 번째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한 대표의 모든 PC 중 판매 순위 1위를 기록하고 있는 모델이며 모든 인기 게임을 FHD 환경에서 풀옵으로 돌릴 수 있습니다. 배그도 평균 프레임이 144를 훌쩍 넘기며 요즘 핫한 패스 오브 엑자일2도 풀옵으로 평균 프레임 110프레임이 나옵니다. 거기다 어도비, 캐드, 주식, 개발 작업 등 전문 소프트웨어 도 원활하게 지원하기 때문에 작업용 PC로도 최적의 선택입니다. 한대표 모든 모델 중 판매 순위 1위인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2월 6번 라라랜드 SE입니다. 스펙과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세한 리뷰 영상은 첫 번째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쿼드 HD 환경에서 거의 모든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모델이며 현재 한 대표가 가장 가성비라고 생각하는 PC입니다. 1월 월간견적보다 가격을 10,000원 내렸습니다. 앞으로 소개해드릴 7번, 8번, 9번 PC는 구매하실 때 옵션에서 9800X3D로 CPU를 좋은 가격에 변경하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시고요. 9800X3D는 단품으로도 국내 최저가로 구매 가능합니다. 2월 7번 100만 PC입니다. 스펙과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세한 리뷰 영상은 첫 번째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국내에 한 대표만 판매를 하고 있는 시그니처 모델이고요. 엄청난 게임 성능을 말씀드리면 쿼드 HD 환경에서 AMF MF2 기준 오버워치2 풀옵 400프레임, 배그 풀옵 350프레임, 디아블로4 풀옵 330프레임, 포르자 호라이즌 5 풀옵 300프레임, 퍼스트 디센던트 풀옵 270프레임, 사이버펑크 풀옵 210프레임, 레드데드 리뎀션 2 풀옵 200프레임, 패스 오브 엑자일 2 풀옵 140프레임이 나옵니다. 성능 미쳤죠? 이래도 구매 안 하실 건가요? 2월 8번 지구최강 슈퍼입니다. 스펙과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세한 리뷰 영상은 첫 번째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그래픽카드가 없어서 못 파는 모델입니다. 국내 최저가고요. 패스 오브 엑자일 2, 앞으로 나올 GTA6, 앞으로 나올 몬스터 헌터 와일즈, 이 지구최강 슈퍼 하나면 충분합니다. 2월 9번 우주최강 슈퍼입니다. 스펙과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4080 슈퍼가 없는 지금 모든 게임을 쿼드 HD 풀옵으로 아무 걱정 없이 구동시킬 수 있는 유일한 PC이며 앞으로 어떤 게임이 나온다 해도 풀옵으로 가능합니다. 이렇게 PC 소개를 마쳤고요. 스페셜한 에디션 5종류를 보여드리기 전에 이벤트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정말 핫한 M.2인 솔리다임 1테라와 2테라 모델을 국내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순차 읽기 속도 7000메가, 쓰기 속도 6500메가에 D램까지 탑재되어 있으며 다나와 인기순위 1위인 SK 하이닉스 M.2와 스펙이 동일하지만 가격은 훨씬 좋습니다. 다나와 최저가 기준 택배비 포함 1테라가 11만 4,500원, 2테라가 18만 9,500원인데요. 한 대표는 배송비 포함 1테라 10만 4,000원, 2테라 16만 7,000원, 방열판이 포함된 2테라를 17만 6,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절호의 기회이며 단품으로 구매가 가능하니 구매를 원하시면 영상의 첫 번째 댓글을 보시거나 한 대표 사이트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영상이 업로드되고 딱 일주일만 이벤트를 진행하며 수량은 한 분당 한 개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에디션 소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모델은 큐브 에디션입니다. 다크플래시 DCM30 케이스를 이용한 모델이고요. 1번 PC와 2번 PC만 선택할 수 있는 저가 모델 전용 에디션입니다. 저가 모델 특성상 화이트 그래픽카드가 거의 없다 보니 블랙으로만 보여드릴 텐데 화이트 모델도 옵션에는 넣어놓겠습니다. 미니 어항 케이스 중 제일 이쁘다고 생각하는 모델이고요. 그 이유가 높이가 낮을수록 이쁜데 이 DCM30 모델은 거의 정사각형에 하단과 상단에 팬을 장착할 수 있어서 이렇게 이쁘게 꾸밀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안을 하나도 안 꾸미고 케이스만 변경했을 때의 모습입니다. 3개의 팬에서 나오는 LED만으로는 케이스 안에 공허함을 채울 수가 없죠. 지금 보시는 영상은 하단에 LED 팬 2개를 추가한 모습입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확실히 추가한 게 이쁘죠. 이번에는 상단에만 팬을 2개 더 추가한 모습인데요. 하단과 상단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면 상단이 조금 더 조화롭겠네요. 아래쪽이 허전해 보이는 건 어쩔 수가 없죠. 상단 하단 다 추가한 완성된 모습입니다. 이렇게 어항 케이스는 안을 꾸민 것과 안 꾸민 차이가 매우 큽니다. 이제 저가 PC도 큰 돈 들이지 않고 옵션 선택 하나만으로 이렇게 이쁜 PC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큐브 에디션은 PC를 구매하실 때 옵션에서 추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모델은 바로 이 우퍼 에디션들입니다. 너무 예쁘죠? 한 대표가 판매하는 맨 마지막 모델 우주최강 티슈를 제외하고 모든 모델에 적용 가능한 에디션이고요. 다양한 색상이 있어서 취향대로 고르실 수 있습니다. 정면 모습인데요. 이렇게 우퍼 모양으로 생겼고 전원을 켜면 하얀색 LED가 앞에 이쁘게 들어옵니다. 다리가 우드로 되어 있어서 더욱 고급스럽고요. 뒷면도 보시면 마감 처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내부 모습인데요. 제가 일부러 저가 파워로 세팅을 해봤는데요. 파워선 색깔이 아주 안 어울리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조금 멀리서도 찍어봤는데요. 역시나 알록달록한 파워선이 아주 거슬리죠. 그럼 좀 더 고가의 파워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보시다시피 선 색깔이 블랙으로 통일되니 훨씬 멋집니다. 그리고 내부색을 맞추기 위해 램에도 두꺼운 검은색 방열판을 씌웠어요. 이렇게 멀리서 봐도 파워 하나 바꿨을 뿐인데 아주 깔끔하죠. 이 우퍼 에디션들은 케이스의 포인트로 군데군데 검은색을 섞고 나서 내부를 금액을 더 들여서 화이트로 꾸미지 않아도 어떤 컬러를 선택하든 다 잘 어울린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우퍼 에디션은 PC를 구매하실 때 옵션에서 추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 모델은 앱코 웨일샤크를 이용한 어항 에디션입니다. 엄청 이쁘지 않나요? 이 어항 에디션을 설명하면서 안을 꾸민 어항과 꾸미지 않은 어항의 퀄리티 차이를 더욱더 적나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한 대표가 판매하는 1번, 2번 두 개의 저가 모델을 제외하고 모든 모델에 적용 가능한 에디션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일반적으로 케이스만 어항으로 변경했을 때의 내부 모습입니다. 뭔가 많이 허전하죠? 어항 케이스를 구매하시는 단 하나의 목적은 이쁜 안을 보기 위함인데 안을 아무것도 꾸미지 않은 어항은 이렇게 허전합니다. 이번에는 램에 LED 방열판을 씌우고 그래픽 전원선에 8핀 LED 전원선을 추가한 모습입니다. 아까보다 훨씬 화려해졌죠? 하지만 위아래가 아직 좀 어둡습니다. 아랫부분에 120mm reverse fan 3개를 추가로 장착한 모습입니다. 이 전 영상과 엄청난 차이를 보여주죠. 이래서 하단 팬을 장착할 수 있는 어항 케이스를 한 대표는 선호합니다. 하단의 팬을 장착할 수 없는 어항 케이스도 많이 있거든요. 이번에는 윗부분만 120mm 팬 3개를 추가로 장착한 모습입니다. 아랫부분과 윗부분 중 둘 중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면 윗부분이 좀 더 이뻐 보이긴 합니다. 이렇게 내부를 다 꾸민 모습입니다. 너무 예쁘죠? 왜 어항은 내부를 꾸며야 하는지 아시겠죠? 안 꾸민 것과 비교를 해볼까요? 정말 엄청난 차이입니다. 많은 분들이 케이스 광고에 다 꾸며놓은 사진만 보고 케이스 변경만 하면 광고의 사진처럼 이쁜 PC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앞으로 광고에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인기 있는 블랙에 브라운 톤으로도 세팅을 해봤는데요. 정말 분위기 있죠? LED 색상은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바탕화면에 프로그램 아이콘을 빼드리니 클릭만 하셔서 직접 변경하시면 됩니다. 주문하실 때 원하시는 색상을 말씀 주시면 초기 세팅을 말씀 주신 색상으로 변경 후 출고해드립니다. 이번에는 화이트 에디션입니다. 와, 이쁘죠? 화이트는 색이 바뀌는 것보다는 이렇게 화이트 한 가지 색상으로 켜놓는 게 전 더 이쁘더라고요. 순서대로 또 보여드리면 이 영상은 케이스만 변경을 한 상태입니다. 여기에 LED 램 방열판과 8핀 LED 전원선을 추가한 모습이고요. 이건 하단에 리버스 팬 3개를 추가한 영상입니다. 이번에는 상단만 추가를 해봤고요. 이게 풀 세팅한 완성본입니다. 정말 너무 예쁘죠? 전 화이트 취향이 맞는 것 같습니다. 불을 살짝 끄고 촬영해봤는데 와, 영롱합니다. LED를 화이트가 아닌 무지개색으로도 세팅을 해봤는데요. 이쪽이 더 취향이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역시 이쁘네요. 웨일샤크 어항 에디션은 PC를 구매하실 때 옵션에서 추가 가능합니다. 네 번째 모델은 데이븐 아쿠아리움을 이용한 어항 에디션입니다. 역시나 엄청 이쁩니다. 이번 모델은 한 대표가 판매하는 4번 PC부터 적용 가능한 에디션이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은 케이스만 변경한 상태입니다. 이 모델은 수랭 쿨러가 장착되어 있어서 상단의 팬 3개가 기본으로 달려있기 때문에 아주 밋밋하지는 않죠. 이번에는 LED 램 방열판을 추가하고 그래픽카드에 8핀 LED 전원선과 메인보드에 24핀 LED 전원선을 장착한 모습입니다. 이번 어항부터 24핀 LED 전원선을 추가로 장착할 수 있어서 훨씬 멋지게 꾸밀 수 있습니다. 하지만 딱 보셔도 하단이 매우 밋밋해 보이는 걸 느낄 수 있죠. 이렇게 하단에 리버스 팬 3개까지 장착해서 완성한 모습입니다. 총 10개의 LED 팬과 램 방열판 LED, 8핀과 24핀 LED가 합쳐져서 너무 예쁜 어항 에디션이 탄생했습니다. 이번에도 브라운 톤으로 꾸며봤습니다. 역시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 책상이 우드톤이신 분은 이 색상, 이 조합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전 모델인 공랭 쿨러도 이쁘지만 수랭 쿨러로 세팅하는 것도 아주 이쁘죠. 개인적으로 수랭이 더 이뻐 보여서 어항 에디션에는 공랭보다 수랭을 더 선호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어항은 이뻐야 되니까요. 이번에는 화이트입니다. 저는 화이트 취향이라 이 아이가 더 이뻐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순서대로 보여드리면 케이스만 변경한 상태인데요. 이번에는 수랭 쿨러를 온도가 나오는 모델로 넣어봤습니다. 느낌이 또 다르죠? LED 램 방열판과 8핀, 16핀 LED 전원선을 추가한 영상이고요. 하단 팬까지 풀 세팅한 영상입니다. 화이트 에디션은 언제 봐도 사랑이죠. 그래픽카드가 귀해서 품절이 자주 되는 게 문제지 저는 무조건 화이트입니다. 이렇게 내부를 여러가지 색깔로 꾸밀 수 있으니 마찬가지로 색상 말씀해 주시면 맞춰서 세팅 후 출고해 드리겠습니다. 아쿠아리움 어항 에디션은 PC를 구매하실 때 옵션에서 추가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모델은 안텍 어항 에디션입니다. 5번 4060 PC부터 세팅이 가능하고요. 어항 케이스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안텍 어항 세팅 문의가 정말 많이 와서 이번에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 정말 멋지고 스타일리시하죠? 딱 보셔도 가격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어항 에디션들보다 높습니다. 기본 케이스 가격이 14만원 가까이 되는데요. 문제는 기본 장착 팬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랭 쿨러에 포함되어 있는 위쪽 3개의 팬을 제외하고 나머지 7개의 팬을 다 따로 구매해서 장착해야 됩니다. 수랭 쿨러 역시 안텍만의 LED 감성을 살리기 위해 발키리 GL360 제품으로 장착했는데요. 가격이 18만원이 훌쩍 넘습니다. 화이트는 더 비싸고요. 물론 그만큼 성능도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이번에도 순서대로 보여드리면 케이스에 수랭 쿨러와 팬만 장착한 상태입니다. 얘는 이렇게만 해도 이쁘네요. 물론 이렇게만 해도 비용이 많이 듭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LED 램 방열판과 8핀 전원선 LED, 24핀 전원선 LED를 추가한 영상이고요. 원래는 여기까지가 완성인데 이번 어항 에디션에만 riser kit을 추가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래픽카드를 세울 수 있는데요. 대신 8핀 LED 전원선을 장착할 수 없는 단점도 있습니다. 이번 블랙 모델은 그래픽카드 팬에 LED가 들어오지 않는 제품이라 메리트가 없을 수 있는데요. 이따가 화이트 영상 보시면 riser kit의 위력을 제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내부를 다른 색상으로도 꾸며봤습니다. 보시다시피 riser kit을 장착하지 않은 버전이고요. 이번엔 riser kit을 장착하고 다른 색상으로 꾸며봤습니다. 근데 그래픽카드에 LED가 딱히 없어도 riser kit을 장착한 게 멋져 보이긴 하네요. 저만 그런가요? 다른 각도로 한 번 더 촬영해봤습니다. 와, 근데 진짜 멋지긴 정말 멋지네요. 화이트도 보겠습니다. 와, 미쳤어요. 지금까지 쭉 본 것들이 제 기억에서 사라졌습니다. 눈에 안 들어와요. 너무 이뻐요. 이건 정말 구매하셔서 어디에 두던 그 공간이 확 살아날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순서대로 보여드리면 케이스에 수랭 쿨러만 장착한 모습입니다. 블랙 버전은 이렇게만 해도 좀 이뻤는데 화이트는 전혀 이쁘지 않네요. 신기하네요. LED 램 방열판과 전원선 LED 두 개를 추가한 모습인데요. 확 나아졌어요. 그래픽카드 전원선이 다 한 것 같습니다. 이쁘네요. riser kit까지 추가한 모습입니다. 너무 예뻐요. 문제는 가격인데 riser kit이 부품 가격도 비싸지만 저렇게 팬에 LED가 들어오는 그래픽카드가 정말 비쌉니다. 동급에 팬에 LED가 없는 그래픽카드들보다 약 10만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저희가 발렉스 프리미엄 배송으로 배송해드리지만 riser kit은 조금의 흔들림에도 민감할 수 있어서 riser kit만 분해 후 간단한 영상을 드리고 직접 손쉽게 장착하실 수 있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조건들이 있지만 보시다시피 너무 예쁘기 때문에 가격이 좀 있음에도 많은 분들이 신청하실 거라 예상이 됩니다. 원래 뭐든지 이쁜 게 비쌉니다. 이렇게 안을 다른 색상으로도 변경해 봤습니다. 여전히 이쁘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riser kit이 장착되어 있는 모습과 장착이 안 되어 있는 모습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riser kit이 없는 안텍 어항 에디션 감상해 보세요. 격하게 이쁩니다. 이번엔 riser kit이 장착되어 있는 안텍 어항 에디션 감상해 보세요. 안텍 어항 에디션은 PC를 구매하실 때 옵션에서 추가 가능합니다. 마지막 모델은 사일런트 에디션입니다. 모든 걸 소음에 집중한 모델이에요. 24시간 컴퓨터를 켜두시거나 침실에 PC를 두시는 분, 소음에 민감하신 분들은 최고의 선택이 되실 거예요. 고사양 게임을 실행시키지 않는 이상 컴퓨터를 켠 줄도 모를 겁니다. 케이스는 3R 시스템의 L600 Quiet 제품을 선택했는데요. 그동안 여러 저소음 케이스들을 사용해봤지만 그냥 얘가 제일 조용합니다. 케이스는 큰 편이에요. 미들 타워로 분류되지만 빅 타워만큼 크고요. 그래서 웅장하며 쿨링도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저소음 팬 4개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120mm 팬이 아닌 더 큰 140mm 팬이 장착되어 있어서 쿨링 효과도 좋고 소음도 없습니다. 내부를 보시면 공간이 넓어서 열이 잘 빠져나가는 구조고요. 더욱 열을 내리기 위해 CPU의 일반 써멀이 아닌 고급 한렌즈의 써멀 컴파운드를 도포했습니다. 거기다 CPU 소켓 가이드까지 장착해서 CPU와 쿨러를 더욱 밀착시켜 열이 빠르게 내려가도록 했습니다. CPU 쿨러도 저소음 쿨러로 장착했고요. 램에도 방열판을 씌워 열을 내려서 게임 중 가끔씩 끊기는 throttling 현상을 방지했고요. M.2에도 두꺼운 방열판을 씌워서 열을 내렸습니다. 이렇게 열을 여기저기 내리는 이유는 내부 온도가 특정 온도 이상 올라가지 않으면 모든 팬이 정지하거나 약하게 돌도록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은 사일런트 시크릿 에디션입니다. 이전 사일런트 에디션과의 장단점을 단점부터 말씀드리면 안이 보이질 않습니다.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안이 보이질 않아요. 이제 대한민국 모든 남성분들은 눈치를 보지 않고 비싼 PC를 구매하셔도 됩니다. 왜냐? 안이 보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똑같이 조용하고 똑같이 쿨링 효과가 좋습니다. 애초에 빛이 없기 때문에 빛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거기다 화이트로 맞추시는 분들은 돈을 들여서 안을 화이트로 바꾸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 안 보이기 때문이죠. 자신의 위치와 상황에 따라 두 종류의 사일런트 에디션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PC가 조용해 봤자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진짜 아무 소리도 안 나요. 이제 소음의 고통에서 벗어나세요. 사일런트 에디션은 한 대표가 판매하는 4번 모델부터 적용 가능한 에디션이고요. PC를 구매하실 때 옵션에서 추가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에디션들은 강서구 마곡에 위치한 한대표 쇼룸에 오시면 전원까지 켜진 실물을 보실 수 있는 건 물론 멋지게 꾸민 여러 종류의 데스크 테리어도 보실 수 있으니 구경 많이 오세요. 주소와 방문 예약은 첫 번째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2월 월간 견적과 에디션 소개를 마쳤습니다. 현금 영수증, 계산서 발행이 다 포함된 금액이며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첫 번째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영상의 PC가 아닌 원하시는 견적을 주시면 국내 최저가로 맞춰드리니 견적 문의도 많이 해주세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PC를 직접 보고 싶으시거나 디테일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서울 강서구 마곡에 위치한 쇼룸에 오시면 언제든지 보시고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주소는 첫 번째 댓글에 같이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대표 채널 커뮤니티에도 특가 PC가 많이 올라오고 있으니 커뮤니티도 자주 방문해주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영상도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